오늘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복 시리즈 가운데 마지막 복인 일곱 번째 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14절 말씀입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 두루마기를 빠는 자에 대한 축복은 모두 7차례 등장하는 축복 선언 가운데 최종적인 선언입니다. 빠는이라는 이 단어는 세탁하다라는 뜻입니다. 플루노의 현재 분사형으로 사용됐는데 계속해서 두루마기를 세탁하고 있는 사람들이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표준 원문에서는 그의 계명을 행하는 뜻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킹제임스 버전 계통의 성경은 그의 계명을 행하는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7장 14절에도 관련된 말씀이 나오는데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여기 그 옷을 씻어 이 단어는 어느 한 시점에 씻은 행위를 암시하고 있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러나 계시록 22장 14절에서의 그 두루마기를 빠는 것, 이것은 계속적으로 씻는 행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지로 두루마기를 빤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전통 원문대로 해석하면은 그의 계명을 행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계명이란 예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말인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12장 49절과 50절 말씀 보면은 내가 내 자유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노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실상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시종일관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아버지의 말씀을 들은 대로 아버지의 교훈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16절에서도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 요한복음 8장 26절 말씀에는 내가 너희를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게 말하노라 하시되, 또 요한복음 8장 28절에서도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 동시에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계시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의 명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영생이기 때문에 그 계명 곧 말씀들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특징을 계시록 14장 4절과 5절 말씀 보면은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그 계명과 그 말씀을 지키는 자들의 특징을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았다. 신앙의 정절이 있는 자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아골 골짜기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든 따라가는 자들. 그리고 그 입에는 거짓이 없고 흠이 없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과 계명을 지키는 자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반면에 행위의 온전함을 나타내지 못한 교회가 있는데 계시록 3장 1절과 2절에 나오는 사데교회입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여기 사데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 행함이 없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외견상으로는 모든 것이 반듯하고 정통적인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내용적으로는 죽은 정통이었으며 회칠한 무덤과 같은 교회였으며 마치 마비된 근육과 같이 죽어있는 상태와 동일한 교회인 것입니다. 계시록 3장 4절 말씀 보면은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연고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명 남은 무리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것을 옷을 더럽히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옷을 더럽히지 않는다는 의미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요, 죄와 싸워 이긴 자들의 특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들에게 흰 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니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9장 8절 말씀 보면은 흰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들의 특징은 한결같이 흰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계시록 4장 4절에 나오는 24장로들, 이들 역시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썼다고 기록하고 있고, 계시록 7장 9절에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사단 마귀 권세, 악한 영들과 싸워 이겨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함이 계속돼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세상에 더럽혀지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이 이김의 역사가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까지 계속적으로 진행돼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두루마기를 빠는 자의 축복은 무엇인가? 두 가지 축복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생명나무 앞으로 나아가는 축복입니다. 계시록 22장 1절과 5절 말씀 보면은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생명나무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완전 회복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회복은 영생하고 관련된 말씀인 것이죠. 에베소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살펴보면은 계시록 2장 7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가시를 주어 먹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생명나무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낙원에서 분리되었던 자들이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나무 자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자체가 생명나무의 열매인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하신 말씀 중에서 이기는 자는 계시록 2장 4절과 5절 말씀 보면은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은 처음 열심을 버렸다는 말인 것입니다. 처음 결심을 버렸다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 예수를 만났을 때 받았던 그 뜨거운 사랑과 감격과 감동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열심도 점점 식어지고 우리의 결심도 약해져서 보이는 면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 같지만은 그러나 내용적인 면에서는 사데교회와 별반 차이가 없는 우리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기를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처음 행위를 갖는 자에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가지를 주어 먹게 하신다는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처음 사랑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제일주의죠. 하나님 제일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먼저 사랑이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듯이 구속받은 성도가 하나님 먼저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 그 사랑을 입었다면은 첫사랑을 회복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조건적으로 내 인생의 삶 속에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여전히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회복하고 그 믿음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지키고 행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가지를 주어 먹게 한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에베소 교회를 향한 이 축복의 약속이 우리들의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약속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생명나무 앞으로 나가는 길이 막혔죠. 그렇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길이 회복된 것입니다. 이 회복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 생명나무 앞으로 나가는 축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령한 교회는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통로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열조들이 얼마나 이 생명나무 앞으로 나가려고 애를 썼습니까? 구속의 주가 되시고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쳤습니까?
모세는 광야 40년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그 수없이 많은 어려움과 고난의 과정을 경험했던 인물이죠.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라고 단호하게 거절하신 것을 신명기 3장 23절과 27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들을 가리켜서 히브리서 11장 39절 말씀 보면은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은 증언은 받았지만은 약속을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축복은 성에 들어가는 권세를 받는 축복입니다. 여기서 성이라는 것은 새 예루살렘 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성에 들어가는 권세, 이것은 완전 자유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은 어떤 성입니까? 첫 번째로 다시는 처음 것들이 없는 성입니다. 계시록 21장과 22장 말씀 보면은 다시라는 표현이 5번 언급이 됩니다. 이 다시라는 것은 더 이상 처음 것이 타락한 악한 세상의 모습이 없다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처음 하늘과 처음 땅, 바다가 없는 성이라고 계시록 21장 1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여기 없어졌고 헬라어 아펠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떠나가다, 도망가다, 사라지다라는 뜻을 가진 아페르코마이의 부정 과거 능동태인 것입니다. 즉 처음 하늘과 처음 땅, 바다가 완전하게 사라졌다는 아주 단호한 말씀인 것입니다. 처음 하늘, 처음 땅, 바다. 이것은 모든 피조 세계 전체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늘은 사단이 땅으로 떨어지기 이전에 있던 장소죠. 계시록 12장 7절과 9절 말씀입니다. 땅은 둘째 짐승이 올라온 장소입니다. 계시록 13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다는 첫째 짐승이 올라온 악의 근원지입니다. 계시록 13장 1절 말씀이죠. 즉 처음 하늘과 땅과 바다는 사탄과 짐승에 의해서 철저하게 오염되었던 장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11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것들이 사라졌다는 것은 사단의 세력의 거점 지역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새하늘과 새 땅은 이전에 존재했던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의 구조와는 본질적인 면에서 전혀 다른 새로운 세계가 출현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 예루살렘 성의 특징이죠.
두 번째는 사망이 없는 곳이라고 계시록 21장 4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사망은 죄로 인해 나타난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 말씀이죠. 이 세상의 역사는 사망으로 나타난 결과물입니다. 썩어져 없어지는 것들이죠. 인류의 원수인 이 사망이 다시는 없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 누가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을 권세와 명예와 돈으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 살만하면 병으로 사고로 죽어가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입니다. 이 사망의 영원한 고통 가운데서 회복을 시켜주시는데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이 그러한 장소라는 것입니다. 그 성의 두 번째 특징, 사망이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애통과 곡하는 것이 없는 곳이라고 계시록 21장 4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통은 슬퍼하고 마음 아파하는 것이죠. 곡이라는 것은 울부짖음, 절망의 표현인 것입니다. 소원이 좌절되었을 때 빚어지는 비극의 국면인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인류가 만나는 고통이죠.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절망을 느낄 때 쏟아지는 소리가 애통과 곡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아파서 나약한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순간 우리의 입과 우리의 온몸을 통해서 토해내는 것이 애통과 곡인 것입니다. 이것이 다시는 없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특징은 아픈 것이 없는 곳이라고 계시록 21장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픈 것은 육신의 질병입니다. 아픈 것은 마음의 상처입니다. 아픈 것은 쑤시고 불쾌한 것입니다. 아픈 것은 모든 것을 마비시키고 모든 가능성을 빼앗아갑니다. 지금까지 꿈꾸고 지금까지 소망했던 우리의 미래를 송두리째 앗아갑니다. 그 아픔의 외적 표현 중에 하나가 곡하는 것이죠. 눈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눈물이나 곡하는 것이 다시는 없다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했던 모든 질병에서 자유롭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눈물의 원인이 되는 사망, 애통, 곡하는 것, 아픈 것, 이 모든 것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밤이 없는 곳이라고 계시록 21장 25절과 22장 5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 구절을 달리 번역하면 그 도성에는 밤이 없으므로 종일토록 성문을 닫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과 반대되는 것을 의미하죠. 밤은 절망의 상징입니다. 저주의 상징이죠. 밤은 혼돈과 무질서의 상징입니다. 불신앙과 반역의 상징입니다. 불안과 공포의 상징입니다. 두려움을 갖다 줍니다. 또 마태복음 13장 25절 말씀 보면은 밤에 원수가 가라지를 뿌리는 시간인 것입니다. 따라서 밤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 적대적이거나 반대하는 무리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삶을 두렵게 하거나 위협하는 모든 요소가 완전히 제거되어 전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다시는 저주가 없는 곳이라고 계시록 22장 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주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저주는 죄를 범한 인류에게 내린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입니다. 이 저주의 표징이 사망인 것입니다. 저주란 영원한 괴로움입니다. 영원한 부끄러움이요 어두움이요 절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밤이나 저주가 다시는 있지 않는 성, 바로 이 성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마지막 축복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성은 어떤 성인가 할 때 새하늘과 새 땅에 세워진 거룩한 성이라고 계시록 21장 1절과 2절에 10절부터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특징을 계시록 21장 22절에는 성전이 없는 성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전은 사람의 손으로 지어진 성전이 아니라 영원한 성전으로서 곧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 되십니다. 완전하고 거룩한 성전이죠. 다시는 무너지거나 없어지는 성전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로서 성전이 온전히 성취됨을 말씀하는 것이죠. 불완전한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필요하지만 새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의 완전한 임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과 어린 양 자체가 성전이 되시기 때문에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해와 달의 비침이 없는 성이라고 계시록 21장 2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 그 자체가, 어린 양의 영광 그 자체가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낮의 해와 달이 사람을 상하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와 달빛 아래서 부끄러움과 악행을 행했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영광의 빛 앞에 다 끝나고 말게 됩니다. 계시록 21장 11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계속하여 빛을 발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이 성은 어떤 성이냐? 영광의 왕의 도성입니다. 빛 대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빛의 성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5절 말씀 보면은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한없는 밝음, 한없는 빛으로 충만한 곳, 빛의 백성이 누릴 영원한 왕의 도성, 바로 그 성이 새 예루살렘 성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영화롭고 거룩한 성입니다. 절대 순결로서 단장된 성이죠. 계시록 21장 2절과 9절 말씀입니다. 절대 성결로 단장된 성입니다. 계시록 21장 11절과 21절까지 말씀이죠. 오직 승리자들만이 들어가는 성이라고 계시록 21장 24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여기서 왕들은 계시록 20장 4절에서 말하는 천년 왕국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하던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온갖 격전지에서 온갖 승리의 전리품을 가지고 들어오는 자들. 이 성의 성문은 12 진주문을 활짝 열어놓고 그들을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21절과 24절 말씀이죠. 그 12문은 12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아멘. 마지막으로 이 성은 낙원의 성입니다. 사도 요한은 새하늘과 새 땅을 표현함에 있어서 가장 풍성한 영감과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단어들을 동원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1절에는 생명수의 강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2절에는 그 생명수 강 좌우에는 생명나무가 풍성하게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3절에는 한량없는 축복만이 영세무궁토록 영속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3절과 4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계시록 22장 3절과 4절에는 영원한 예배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온 마음과 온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영원한 예배가 드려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앞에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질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된 곳입니다.
처음 하늘, 처음 땅은 사라지고 다시는 보이지 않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가 영원히 사라지는 거룩한 하늘과 거룩한 땅. 그 새하늘과 새 땅 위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신천 신지를 대표하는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실상 우리의 본향이었습니다. 구속사의 최종 종착지가 새하늘과 새 땅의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소리를 들을 것이며, 영안이 열린 자는 그 거룩한 성을 볼 것이며, 입이 있는 자들은 그 거룩한 성을 찬송할 것입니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의 축복, 생명나무로 나아가는 축복과 문들을 통하여 그 성에 들어가는 축복은 요한계시록을 통해 주시는 성도들에게 최종 완성의 축복인 것입니다. 장구한 시간 속에 전개해온 구속 역사의 완성의 축복이죠. 이 마지막의 축복을 받을 때까지 우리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우리의 원수 사탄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날이 곧 도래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감람산 강화와 다니엘서를 중심으로 종말론에 대한 강의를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